자, 육과 기본 나오는 중요한 문법 좀 보고 갈게요. 문법이라고 의사소통에 관련돼서 우리가 이제 다루게 될 제일 중심이 되는 것은 상대방에게 무언가의 설명을 요청할 때, 자, what do you mean by that? 자, 이때 mean의 뜻은 의미하다죠. 그래서 너는 무엇을 의미하니? 라는 뜻으로 우리가 이제 진행을 하고, by that이란 말 이용해 쓰는 거 일단 뒤에 우리가 내용이 또 들어가 있으니까 이런 형태의 단어가 상대방한테 그게 무슨 말이야 라는 말을 설명을 요하는 말로 쓸 수 있다라는 거 하나 알아두실게요. 자, 뭐 굳이 이제 뒤쪽에 설명이 또 나와 있겠지만 우리는 이제 이거와 유사한 표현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 됩니다. 일단 첫 번째는 여기에 대한, 그리고 이제 이것과 함께 또 쓰이는 두 번째, that's surprising. 자, 아, 참 놀랍다 라는, 아유 놀라라 라는 뜻으로 쓰이는 이러한 것도 역시 이와 또 유사한 형태의 <clears throat> 비슷한 또 표현들을 또 찾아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이제 문법은 우리가 지금 앞에서 공부했지만 a few라는 단어를 이용하는 경우 보다시피 뜻은 몇몇의, 이렇게 몇몇이라고 쓰이는 few나 또는 a few나 또는 few라는 단어는 뒤에 기본적으로 명사를 쓰되 이 명사는 보다시피 셀 수 있, 아이고, 셀 수 있는 명사를 뒤에 꼭 적어야 된다라는 거. 자, 그거 우리가 이렇게 알아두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수동태라는 거 보시다시피 be동사 플러스 피피 형태로 사용이 되는, 이 앞에 있는 이 주어가 이 랩이라는 거, 포장하다는 단어를 이 뜻을 직접 하는 게 아니고 당하는 뜻이죠. 해석은 그것들은 not at all, 이거 알아야겠죠. not at all, 전혀 뭐뭐하지 않다. 그래서 그것들은 전혀 포장되어져 있지 않았다 라는 뜻으로 사용이 되겠죠. 자, 요런 거. 자, 그 다음 이제 본 그럼 내용 들어가기 들어갑시다. 그 자, 여기는 이제 본 내용에 나와 있는 내용은 아닌데 우리가 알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이 쇼핑백은 매우 아름답다. 자, this shopping bag is so beautiful. so의 뜻은 매우죠.
고마워. 우리는 그것을 out of, 우리가 본문에서 나오겠지만 out of는 무엇 무엇을 이용하여로 정도로 쓰시면 되겠죠. 나와 있는 표현상으로 out of a broken umbrella란 말은 부서진, 못 쓰게 된 부서진 그런 우산으로부터 그것을 만들었어 라는 그러한 표현으로 이렇게 out of란 단어 뒤에 뭘 만들 때의 어떤 재료 또는 거기에서 사용되어지는 어떤 수단 같은 것들을 뒤에다 이렇게 적어주는 겁니다. out of는. 그래서 뭐뭐로, 뭐뭐를 이용해서 뭐 이렇게 되겠죠. 뜻은 으로, 뭐뭐으로, 또 뭐뭐로 라고 쓸 수 있을 것 같고, 자, 그래서 우리는 부서진 어, 우산으로 그것을 만들었어. 자, 앞에 나왔었죠. What a surprising. 참 놀랍다는 표현. 두 가지가 표현이 나왔어요. That's surprising과 What a surprise. 자, 차이, 모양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 아시겠죠? 어. 이때의 what은 여러분 잘 알고 있는 감탄문입니다. 감탄사. 정말 뭐뭐하다. 우리가 what이라는 감탄사를 쓸 때는 뒤에 뭐가 쓰일 때, 그렇죠? 이렇게 명사가 들어갔을 때 what이라는 감탄사를 쓰죠. 놀랍게도 이 surprise라는 단어를 일 때는 셀 수 있는 명사 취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what a, 자, 명사를 썼습니다. 그 뒤에는 자, 뭐 it is라던가 거기에 해당되는 이 주어 동사가 생략이 되어 있는 겁니다. 자, 근데 what a surprise 하면은 이게 이제 우리가 많이 쓰는 상식적인 관용적인 표현으로 아, 놀랍다라는 표현입니다. 그와 같은 뜻으로 이 번에 보면 that's surprising. 이건 참 놀라운 이라는 뜻으로 쓰죠. 이 ing, 여기는 ing가 쓰여 있죠. 이때는 뭐뭇을 놀라움을 주는 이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알고 있는 뭐라고, 이거는 현재 분사입니다. 자, 알고는 갑시다. surprising이라는 게. 자, 위에 쓰인 surprise는 명사고. 자, 두 번째 거 이 번 갈게요. Why are you eating a cup? 왜 컵을 먹니? Actually, 이 컵은요, 쿠키야. I can use it as a cup. 이때 as는 뭐뭐, 그렇죠, 로서. 나는 컵으로서 그것을 사용할 수 있고 and then eat it. 자, 여기서 뭐 볼만한 건 이거겠죠. 우리가 can이라는 조동사 뒤에 처음에 쓰이는 use는 원형이죠. 동사 원형. 자, 그런데 뒤에 and then 뒤에 eat라는 단어도 역시 원형이에요. 여기에서 그리고 이제 이 it라는 단어 앞에는 뭐 can이라는 단어가 생략되어 있는, 그러면 지금 우리가 이런 거 얘를 일 번, 얘를 이 번이라 해서 일 번과 이 번은요, 우리가 이걸 병렬 구조라 그래요. 병렬 구조. 왜냐하면 and라는 접속사가 들어가서 두 명, 두 문장을 연결할 때는 겹치는 단어는 빼버리죠. 여기서 겹친다는 부분은 I can 부분이에요. 이거를 빼버리고 난 나머지 부분 중에 일종의 같은 유형의 단어들이 여기서 원형이라는 유형의 것들이 각각 뒤에 사용이 되어 있는 병렬 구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이 자정, 아, 바이크. 자, 자전거 믹서기, blender라는 것은 blend가 섞다라는 뜻이니까 믹서기입니다. 이거는. 이 자전거 믹서기는 두 마리의 새를 하나의 stone, 그 돌로서 죽인다라는 이 표현. 그죠? 우리가 책에 많이 나왔던 이게 우리가 일석이조란 뜻이죠. 우리나라 표현으로 일석이조. 한 가지의 것으로 두 가지를 해낸다라는 그런 표현을 쓰는 일종의 관용적인 표현이에요. 자, 그런데 이게 못, 못 알아먹었어요, 이 사람이. 그래서 What do you mean by that? 너 그게 무슨 의미니? 라는 우리가 오늘 지금 배우고 있는 중요한 문법이죠. 아니, 중요한 표현이죠. 그게 무슨 말이세요? 라는 말을 What do you mean by that? 이라고 씁니다. 이제 말 그대로 하면 그건 무슨 뜻입니까? 라는 말이지만 여기서 이 by that이라는 게 지금 뒤에 사용이 되어 있죠. 자, 자, 뭐 이것은 by that은 그것으로서, 뭐 그것으로서 뭐 이렇게 사용이 되겠죠. 해석을 뭐 직역을 한다면 너는 무엇을 의미하니 그것으로서 라는 정도로 해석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뒤에 by that 들어가는 거 눈여겨보십시오. 자, 그랬더니 when you ride this bike, 당신이 이 자전거를 탈 때, 이때 when은 뭐 뭐 할 때란 뜻으로 쓰이는 접속사죠. 자, 당신이 이 자전거를 탈 때 당신은 운동을 하고 주스를 만든다 라는 일석이조에 해당되는 내용. 그랬더니 뭐라 해서 I get it. 아, 알겠어 라는 I get it은 영어식 표현으로 우리가 I understand랑 같은 뜻입니다. 또는 I see, 알겠어 라는 뜻과도 같은 뜻입니다. 자, 반대말로 우리가 이해할 수 없다는 뭘 쓰면 되겠습니까? I don't get it. 나는 그거를 얻지 못하다. 얻다라는 의미는 그 의미를 파악하다는 뜻으로 쓰면 되기 때문에 이런 형태로 쓰인다라는 거 잘 적어두시고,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listen and speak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음. 자, 못 알아먹는 말을 자꾸 쓰죠. I feel blue. 나는 blue를 느껴. 자, 이제 우리가 이거의 뜻은 단어를 숙어 공부하시면 우리가 알겠지만 기분이 어떤 의미입니까? 기분이 우울하다는 뜻이죠.
그 팝에 보면은 블루스라는 게 있어요. 블루스, 재즈와 뭐 블루스. 블루스라는 blue가 여기서 나온 단어거든요. 뭔가 우울할 때 부르는 노래 뭐 그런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I feel blue today. 나는 오늘 기분이 우울하다. 파람을 느낀다 라는 뜻으로 울적하다 라는 뜻이 되겠죠. 이 단어의 뜻 잘 알아둡시다. 우울한, 그렇죠? 자, 그런데 남자애가 못 알아먹었어. What do you mean by that? 너 그 무슨 말이냐? 라고 얘기를 하죠. 그랬더니 여자애가 다시 I mean, 네, 나는 의미한다. 이때 의미하다와 중간에 I feel sad라는 문장 사이는 그렇죠. 접속사 that이 생략돼 있죠. 두 개 문장 연결했으니까 나는 슬프다라는 걸 의미한다. feel sad와 같은 뜻이다. We make too much trash. 우리가 너무 많은 쓰레기를 만들어냅니다. 자, 여기 잠깐 봐야 될 것이 trash라는 거 앞에 much가 나왔죠. 알다시피 much는 뒤에 이렇게 셀 수 없는 명사와 함께 쓰입니다. 자, 아마 이 책에서는 이 trash를 우리가 셀 수 없는 명사를 취급을 하기 때문에 s나 또는 es라는 이런 형태가 붙지 않을 거예요. 자, 그래서 앞에도 자, 셀 수 없는 명사랑 쓰이는 much가 들어가 있죠. We make too much trash. 그랬더니 I get it now. 어, 나 이제 알겠어. 자, 이거 아까 했죠? 우리는요, should recycle. 재활용, 재사용 두 단어 알고 계겠죠. 우리는 recycle하고 reuse를 해야 돼. 여기도 굳이 따지면 이게 일 번, and 뒤에 이게 이 번. 각각 이거 이거는 너무 좀 억지스럽지만 병렬입니다. 병렬. 왜 이 사이에는 앞에 이 we should라는 부분이 생략돼 있죠? 여기는. 물론 꼭 그렇게까지 안 해도 알 수 있을 정도로 쉬운 내용이긴 하지만 어 그리고 what do you mean by that이라는 말에 대한 설명, 이 아래쪽에 보면 이거 딱 체크하세요. 자, 이거는 이제 우리가 유사 표현이라 그러죠. 그게 무슨 뜻이니? 라는 말로 쓰인 유사 표현. 이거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암기해야겠죠. 자, tell me what that means. 그게 뭘 의미하는지 나한테 말해줘. 또는 what is the meaning? 그것의 의미는 무엇니? Of that. 이렇게 쓴다던가. Could you explain? 설명해 줄 수 있겠니? The meaning of it. 그것의 의미를. 그 다음에 I'd like to know. 나는 이때 would like to는 이것의 이거, 이거는 would의 줄임말입니다. Would like to는 뭐 하고 싶다니까 나는 알고 싶습니다. What it means. 그게 뭐를 의미하는지. 자, I don't know. 나는 모르겠어요. What it means. 그게 뭘 의미하는지. 자, 참고로 이렇게 좀 쓰이는 거 왜 주어 동사가 이렇게 나온지 아시겠죠? 이거는 일종의 간접 의문문 형태예요.
의문사, 그 다음에 주어, 그리고 동사 형태로. 왜? 잘 알겠지만 이건 두 개의 문장이 합해진 거죠. I'd like to know와 what it means라는 두 개의 문장이 역시 이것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의문문 형태가 아니고 그냥 평서문처럼 의문사만 쓰고 쓴 겁니다. I don't know what it means 전부 다. I don't get the meaning of it. 이때 get의 뜻 아까 기억나시죠? 이때 get은 이해하다는 아까 understand랑 같은 뜻이라고 그랬습니다. 나는 이해가 안 된다. 자, 그것의 의미를 I'm not sure what it means. 그게 뭘 의미하는지 모르겠다라는 이러한 표현들. 왜냐하면 여기서 주된 이제 그 표현이기 때문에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암기 꼭 부탁하고. 자, 그 다음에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로 갔더니 민지의 클래스는 spotless. 이때 spot이라는 말이 우리가 알고 있는 뭡니까? 얼룩이나 또는 점이란 뜻이죠. 점. 근데 영어에서 이 less라는 말이 뭐뭇이 없는. 한마디로 말이 뭐야? 점이 얼룩이 하나 없다라는 말로 우리가 무결점, 무결점 뭐 그런 말 쓸 때 spotless 쓰겠죠. 근데 그게 뭘 의미하는 거니? 했더니 그 말은 다시 말하면 정말로 깨끗하다는 그 의미에 라는 뜻으로 받아줬죠. 음. You are right. 네 말이 맞아. Let's learn. 우리 배웁시다. Some good tips. 좋은 팁들을 그녀로부터. 이때 팁이란 말은 어떤 비법, 비법 이렇게 쓰면 되겠죠. 를 그녀로부터 배웁시다 라는 뜻 정도로 해석이 됐고요. 자, 그 다음에 마무리 또 뒤로 갑시다. 자, 민지야. What is one tip? 하나의 아까 말한 비법이 뭐니? 비법 또 써야 되네 이거. 비법. 자, for a clean classroom. 즉 깨끗한 청소, 깨끗한 교실에 대한 팁이 뭐니? 그 팁 중에 하나의 팁을 뭐니? 그랬더니 well, we are doing a clean bin project today. 우리는 오늘 깨끗한 쓰레기통 프로젝트. 이때 bin이란 것은 쓰레기통이야. 우리가 bin이라고도 쓰고 trash can이라고도 씁니다. 통을 말합니다. 통. 자, 그래서 깨끗한 쓰레기통 프로젝트를 하고 있어. 그랬더니 그게 뭐 의미하는 거야? 그랬더니 we don't throw away. 버리다. 아, 아. 좀 어려운 건 아니니까. 우리는요, trash, 쓰레기를 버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trash can은 stays empty. 자, 여기 볼고 뭐 throw away라는 단어 일단 뭔가를 뭐 버리다.
그죠? 뭔가를 버리다는 뜻으로 이렇게 away가 사용이 되고 버리다는 뜻으로 쓰이는 거. 두 번째 볼만한 건 바로 이거죠. stays empty. 자, 요 부분인데 일단 주어가 trash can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뭐야? 삼 인칭 단수죠? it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그 뒤에 동사 s가 들어갔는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이 뒤에 들어가 있는 이 형용사입니다. 직역을 그대로 한다면 그래서 우리는 쓰레기를 버리지 않아. 그래서 우리의 그 쓰레기통은 텅 빈 상태를 유지해, 이런 의미가 됩니다. 자, 이건 여기 해당된 문법 stay란 단어는 그 뒤에 이렇게 형용사를 적습니다. 형용사. 자, 우리가 잘 알고 있을 수 있겠지만 이 형용사는 동사 뒤에 쓰이는, 혼자 쓰이는 형용사는 다 뭡니까? 바로 보어입니다. 보어. 앞에 있는 주어의 상태를 보충 설명해주는 보어예요. 자, 이렇게 보어로 쓰이는 단어는 영어에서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뭐거나 명사이거나 보어로 쓸 수 있는 거. 두 번째, 형용사이거나 영어에서 이렇게 보어로 쓸 수 있는 건 두 종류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자리에는 형용사를 썼습니다. 그래서 해석은 어떠어떠한 상태를 stay, 그렇죠. 유지하다 라고 우리가 쓸 수 있겠죠. stays empty라는 형태의 형용사가 뒤에 들어갔다는 걸 알고. That's surprising. 그건 참 놀랍다. 아까 기억했죠? What a surprise 바꿔 쓰는 거. 자주 써봐야지 안 틀립니다. 바꿀 수 있는 거. Please tell me more about it. 저에게 그것에 대해 조금 더 말씀해 주세요. 라는 말. 자, 그럼 뭐 이것도 굳이 따지면 이 표현도 그게 무슨 말입니까? 라는 이 표현과 뭐 거의 유사하다고 봐야죠. 아니면 이 문장 물어본 다음에 쓰는 후속적으로 좀 더 많은 디테일한 내용을 물어볼 때 쓴다는 것 정도. 자, 이거는 뭐 딱히 뭐 내용은 없고. 자, 그 다음 뒤로 쭉 넘어가서 자, real life science, 아, scene까지 하겠습니다. 자, what are those in middle of the ocean? 이란 거. 무엇입니까? 이 those라는 단어는 우리가 알고 있는 뭡니까? 복수형이지. 뭐와 비교되는 대, 단수일 때는 우리가 뭘 씁니까? that을 쓰죠. 하나일 때. 복수형이기 때문에 왜 여기 보다시피 are가 들어갔으니까 복수형이죠. 복수형 대명사입니다. 그것들은 뭡니까? 저것들은 in the middle of the ocean, 바다 한가운데 있는 저것들은 이렇게 복수로 물어봤기 때문에 대답도 they로 대답해야겠죠. 그죠?
그것들은 trash islands입니다. 우리가 쓰레기 산들입니다. 라는 뜻이 되겠고, 자, 쓰레기 산들이라고요? 무슨 말씀이세요? What do you mean by that? 라고 얘기를 하죠. 자, 여기서 볼만한 거. A lot of plastic trash goes into the ocean. Go into는 어디 어디로 들어간다는 뜻이죠. 그죠? 자, 아주 많은 양의 플라스틱 쓰레기들이 바다로 들어간다. 그리고 becomes 된다. Big islands like those. 저것들과 마찬가지로. 이때 이 like는 뭐뭐처럼이죠. 그것 저것들처럼. 자, 쓰레기 산이 됩니다. 자, 여기서 볼만한 문법이라고 할 것은 앞에 있는 이 goes라는 게 지금 자, 일 번 그리고 and라는 접속사 뒤에 자, 또 한 번 becomes라는 이 번. 뭘까요? 이게 이 일 번과 그리고 이 번은 병렬 구조죠. 자, 중요한 건 문장의 주어입니다. A lot of plastic trash가 주어인데, 자, 앞에서 한번 선생님 설명한 적이 있는데 이 trash는 셀 수 없는 것 취급을 했죠. 셀 수 없는 명사 취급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에 쓰이는 이 a lot of plastic은 굳이 바꿔 쓴다면 many일까요? much일까요? 그렇습니다. much로 바꿔 써야 됩니다. 절대 many로 바꿀 수 없죠. 자, 이유는 얘가 셀 수 없는 명사 취급하기 때문에. 그러면 이건 뭐야? 다른 말로 단수죠. 단수 명사가 주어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사도 단수 동사. 뒤에는 여기에가 그 뭐뭐뭐 trash가 생략돼 있죠. 그러다 보니까 역시 병렬 구조로 단수. 그나마 볼만한 문법이 이거네요. That sounds terrible. 그거 참 끔찍하게 들린다. 자, 뭐 여기서 sound 보다시피 자, 단수 주어기 때문에 s 들어가 있죠. 자, 그거랑 앞에 있는 이 문장을 받아요. that은 앞 문장을 대시 받는다라는 거. 오, 그 참, 아, 끔찍하게 들린다. How big are those islands? 얼마나 크니라는 말로 how big을 썼고, 자, island가 보다시피 여러 개들이기 때문에 those라는 단어가 island라는 복수명사를 꾸며주죠. 자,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동사도 뭘까? 복수동사겠죠. 얼마나 크니 그런 island들은. 자, 역시 이것도 복수명사를 꾸며줘야 되죠. 이, 이 자리에 that을 쓰시면 안 됩니다. that은 하나일 때, 단수를 꾸밀 때 쓰죠. 자, 그랬더니 the biggest one is, 이때 이 one이 가리키는 건 큰 거란 말인데 이게 가리키는 것은 a trash island입니다. 그러니까 그 가장 큰 쓰레기 산은요. 그 뒤에 about는 약, 약. 자, 여기가 지금 중요한 게 나왔죠. 문법이. 바로 one times as as입니다. 자, 아래다 적어드릴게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이 as, as는요. 앞에 해당되는 A와 뒤에 해당되는 B가 이 에스에스티에는 원급이 들어가는, 알고 있죠? 원급 비교를 해서 여기까지만 쓰면 A와 B는 같아요. 그런데 이제 여기에다가 뭘 붙이면 이 SS 원급 앞에다가 우리가 이걸 뭐라 부른다? 배수사. 배수사란 것은 몇 배를 나타냅니다. 주로 뭐뭐 times를 쓰죠. 몇 배를 나타내는. 자, 그래서 열네 배라는 뜻의 자, 배수사가 들어가 있죠. 이렇게 되면은 몇 배 더 크답니다. 자, A라는 게 B라는 것보다 큰데 그 정도가 곱하기 몇 배 더 크다는 뜻으로 바뀌어버리죠. 자, 이게 여기 나와 있는 주된 문법이겠어요. 자, 그러면 가장 큰 것은, 가장 큰 쓰레기산은 약 열네 배만큼 큽니다. 중요한 거 중간에 SS 사이에는 원급 들어가죠. 그렇죠. As large as 얼마만큼. South Korea, 한국이죠. 남한의 가장 큰 거는 열네 배만큼 크다. 자, 그랬더니 와, 놀랍다라는 표현으로 that's surprising 또는 what a surprise. 내 생각에 I think we should not use, 우리는 사용해서는 안 된다. Plastic product. Product란 말은 제품이죠. 제품들을 이라고 문장이 됐습니다. I think와 we 사이는 그렇죠. 두 문장을 접속해주는 접속사. 아이고, <laughs> 선생님 미쳤군요. 음. 대시라고 써야겠죠. 접속사 대시 이렇게 생략이 되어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자, 우리가 사용해서 안 된다고 생각해 라는 부분까지, 자, 여기까지가 우리가 하는 listen and speak 그 내용 파악이 되겠습니다.